자, 갑니다.
왜 이러는데?
나 답 있는데?
답 가지고 있었네. 치트키였어.
자, 엔에이치 쓰리, 그 이름으로 암모니아라고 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전형적인 무슨 화학종이에요? 엔에이치 쓰리는 전형적인 무슨 화학종이에요?
무슨 화학종이라고요?
염기.
네, 어떤 타입의 이런 녀석의 성격이 뭐예요? 엔에이치 쓰리는
성격이요.
까칠하다.
약염기죠? 약염기요, 약염기. 알겠죠? 자, 거기에 엔에이치 포 씨엘이 있어요. 자, 엔에이치 포 씨엘은 물속에서 어떻게 이온화해요?
엔에이치 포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
어, 엔에이치 포 플러스하고 씨엘 마이너스로 이온화하죠?
오. 네. 네.
이때 씨엘, 씨엘 마이너스의 역할은?
영구 이온.
<clears throat> 구경꾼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여기에 있는 엔에이치 포 플러스의 어, 성격은 뭐예요?
약산.
약산 맞는데
짝산,
약산.
<clears throat> 짝산이겠죠?
짝산.
누구의 짝산?
엔에이치 쓰리.
엔에이치 쓰리.
음, 엔에이치 쓰리. 아, 그러면 이것도 누구하고 누구?
약산아 그 짝산. 아니야, 짝상아. <laughs> 약사가 그 짝산.
짝산과 짝염기가 공존하죠?
네.
네.
짝산과 짝염기가 공존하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Buffer.
얘도 완충용액이 되는 거죠.
오.
알겠죠?
네.
그런데 이때 이 수용액의 pH를 구해보라고 하는데, 아, 근사적이라기보다는 이제 좀 약간 조금 이제 좀 그 원래대로 한번 구해보자는 거예요. 완충용액을 인식하지 말고 그냥 원래 하듯이 양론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얘기죠.
네.
자, 그러면 처음에 암모니아 농도는 얼마였어요?
영 점 이오.
바로 영 점 이오죠.
네.
근데 처음에 짝산 농도는 얼마예요?
영 점 사.
영 점 사공이죠. 자, 어쨌건 이 암모니아가 물을 만나면 이런 사단이 벌어질 텐데 이런 반응을 무슨 반응이라고 하죠?
가수분해.
음, 이거 아까 앞에서 나왔던 가수분해죠?
네. 네.
그래서 이 반응에 대한 평형상수가 문제에 제시가 돼 있어요. 케이비라고. 그래서 이 케이비 이름이 뭐예요?
가수분해 상수.
그래서 얘 이름이 가수분해 상수죠. 자, 네. 그럼 여기서 반응을 할 텐데 일부 y만큼 반응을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요 둘이가 얼마씩 만들어지겠습니까?
Y.
y만큼, y만큼 만들어지겠죠? 자, 그리고 드디어 끝이 납니다. 끝이 나면 얘는 얼마나 남게 돼요? 영 점 이오 빼기 y. 얘는 영 점 사공 더하기 y, y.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때 이 반응의 평형상수가 뭐라고 했어요? <clears throat> 케이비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게 정의상 뭐분의 뭡니까? 얘분의 얘, 얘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지?
네.
그럼 여기서 요렇게 하고 요렇게 나누기 요렇게 된다. 이런 말이죠. 되십니까?
네.
그러면 이것으로부터 어떤 계산을 해볼 수가 있냐면 바로 y는 <clears throat> 자, 한 다음에 짜잔, 이래도 되죠.
네.
맞나요?
네.
네.
이럴 때 여기에 있는 이 y에다가 계산기에 뭐라고 입력을 할까요? 어, answer key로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Answer.
백년.
그러면 이걸 활용해서 계산을 하면 뭔가가 나오겠죠?
네.
네.
자, 그 계산 해보세요. 시작! 자, 계산해보세요. 얼마쯤 나옵니까?
일 점 일이오 곱하기 십 마이너스 오 승.
어, 자, 재빈이는 안 해요?
계산기 학교 있어.
게,
왜 저한테는 안 물어봐요?
유준 안 해요?
저도요.
아,
왜 저한테는 안 물어보냐고요?
너한테 관심이 없으니까.
응, 이 둘이가 새로 와서 물어본 거예요.
고귀한 학생이니까. <laughs>
저 장애 새끼.
자, 자기도 얼마 나와? 일 점 일이? 음. 자, 얼마가 나오냐면 일 점 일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 보이시죠?
네.
그죠? 이렇게 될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때 요 구해놓은 y가 그래서 결국 누군 거예요? 그래서 y가 결국 그래서 누군 거예요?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농도.
바로 이게 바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농도가 된다. 이런 말이지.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이거로부터 여러분 피오에이치는 값이 얼마입니까? 자, 피오에이치 구하세요. 피오에이치 값이 얼마입니까? 이제?
사 점 구오.
음, 얼마쯤 나올 거냐면 사 점 구오쯤 나오나 보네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드디어 구하자 하는 pH 어떻게 해주시면 돼요? 십사 빼기 피오에이치 해주시면 되죠?
네.
그럼 아마 구 점 공오 정도 나오나? 맞아요?
네.
음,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 문제의 pH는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얘를 두 번째, 이 완충용액이라는 걸 알았잖아요. 그럼 완충용액의 pH를 구해주는 가장 편리한 수식이 뭐예요?
네. 핸더슨 하셀바흐.
음, 그 유명한, 유명한 핸더슨 할셀바흐식이죠. 얘를 활용해서 pH를 구해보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예?
네.
자, 핸더슨 하셀바흐식 한번 읊어볼까요?
P
pH는 그 다음 뭐죠?
피케이에이 더하기
피케이에이 더하기 로그 뭐분의 뭐?
짝산분의 짝염기.
오. 그래서 내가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 요 위아래가 서로 관계가 짝. 그런데 분모 분자가 각각 누구냐면 짝 산분의 짝 염기가 돼야 된다. 이런 말을 했었죠.
네.
그런데 이 핸더슨 하셀바흐식에 다른 버전이 있습니다.
음.
자, 어떻게 표기할 수도 있냐면요. 요건 요렇게 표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짝, 짝. 그러면 위아래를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요?
바꿔요.
위아래를 염기분의 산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예?
네.
자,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볼게요. 피케이비는 마이너스 로그 뭐 하란 얘기죠? 마이너스 로그 뭐 하란 얘기예요?
일 점 팔 곱하기 십 마이너스 오.
바로 얘 케이비. 그러면 일 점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 더하기 로그. 자, 짝염기 농도 얼마임? 짝염기 농도 얼마임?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죠? 짝산 농도 얼마임?
영 점 사.
영 점 사공이죠? 계산하세요. 시작!
계산기.
사 점 구오.
오,
오.
자, 계산하세요.
사 점 구오.
자, 지원이 사 점 구오 나왔고, 자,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계산기. 그래. 음.
사 점 구사팔팔오.
채빈, 계산기. 이 둘이 계산기 안 가지고 이 커플이네, 이거.
오!
오?
어?
야, 지아,
지한이 화났다.
계산기 안 가, 계산기 안 가져온 커플.
지아 지금 화났잖아요, 쌤한테.
와, 활짝.
응?
어, 팔 되겠다. 내가 지안이 외로움 풀어줘야겠다.
아!
음.
어.
지한이가 너무 외로워 보여요.
그 학교 선생님들이 도현이 보고 뭐라고 하세요? 선생님, 학교 선생님들은?
장애 같대요, 장애.
장애가 있다.
문제야? 문제야?
문제야.
<laughs> 아니, 도, 도현이.
왜 씨발 내 얘기할 때 지랄이야.
그래서 계산하면 뭐가 나온다?
사 점 구.
사 점 구오로 보시다시피 매우 다르게 나와야 되겠어요? 아주 비슷하게 나와야 되겠어요?
똑같이 나와야죠.
아주 비슷하게 나와야 한다, 이런 말이죠. 무슨 말 알겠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라는 문제였어요.
네.
알겠죠?
네.
음, 자, 요 산염기 문제 꼭 기억하시고요.
네. 나와주세요.
내가 아마 그 산염기 문제 중에 그 아마 이번에 그 뭐냐면 체계적인 뭐 이렇게 뭐 처리하는 산염기 문제를 내신다고 하네요.
사진 찍어요.
그래서 체계적인 산염기 문제 처리하는 것 중에서 아주 기가 막힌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카이스트 입시 기출로 나왔던 문제인데 그거 관련해서 내가 영상을 하나 또 올릴 테니까 꼭 복습을 해요.
선생님 영상 안 올려요?
알겠죠?
네.
음.
네.
선생님 아까 찍은 영상 선생님 안 올린 것 같은데요?
오케이, 됐다.
진짜?
뭐가요? 그럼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야,
안녕. 아니 선생님 안 올라와 있잖아요, 선생님 영상이.
안녕. 됐다.
영상이 안 올라와 있다고요.
뭐가요?
벌써 영상이 없잖아요.
김지환 와.
영상.
드디어 복귀다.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선생님?
니 그래서 바꾸나? 어? 바꾸나? 내가 오늘 승호방에서 한번 자보고.